생활해양예보 레저바다입니다. 먼저 바다낚시 지수입니다. 금요일은 어느 곳을 가셔도 낚시하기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. 고요한 물결과 가벼운 바람이 예상됩니다. 토요일은 부산 남부 및 서부 지역에서 바람이 다소 강해지겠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거제도와 욕지도 역시 금요일이 출조하기 가장 무난하겠고요. 일요일에는 욕지도에서 물결이 조금 높겠으니 낚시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바다갈라짐 체험지수는 경고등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 동섬은 체험 시간이 두 시간 내로 짧아 적절치 않겠고요. 소매물도는 토요일에 비바람이 강하겠습니다. 오히려 금요일은 바람이 적당하겠고 체험 시간도 네 시간가량 되겠으니 이때 계획 세워보시죠. 바다 여행은 토요일은 피하셔야겠는데요. 비로 인해 여행 즐기기 쾌적하지 않겠습니다. 다른 날로 계획 잡아보시기 바랍니다. 끝으로 송정 서핑 지수입니다. 삼 일 내내 서핑하기 무난하겠습니다. 특히 금요일이 파고, 파향, 바람, 수온 모두 서핑하기 좋은 조건이겠습니다. 더 자세한 생활해양 예보지수와 바다 갈라짐 시간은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레저바다였습니다.